들어오세요, 우리의 함정에. 안녕하세요, Kicnus입니다. 오늘 해볼 게임은 Dungeon Warfare, Dungeon Warfare. 이 게임은 밑에 김진만 씨랑 유재원 씨, 한국인 두 명이서 만든 디펜스 게임으로 알고 있고, 그거 외에는 사실 아는 게 없습니다. 일단 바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합시다. 자, 스테이지 선택. 일단 바로 첫 번째 전투 바로 들어가 보도록 합시다. 던전 워페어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 던전을 탐욕스러운 모험가들로부터 방어해야 합니다. 이 차원문, 이게 이제 지켜야 되는 것인 것 같고요. 여기서 이제 적들이 들어오고, 여기에 이 파란 빛으로 보이는 방향으로 오는 것 같고요. 이 숫자는 당신에게 남은 생명. 수, 음, 한, 하나씩 이러면 일단 기본적인 디펜스 게임의 방식. 자, 장비 메뉴를 여십시오. 클릭해서 dart trap, spike trap, trap 아이콘을 클릭해서 장착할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오케이. 여기에 dart trap을 그냥 클릭해서 이렇게, 아, 이런 식으로 공격이 되는 것 같고요. 여기에 spike trap. 시작을 바로 해봅시다. 이렇게 공격이 들어오고 있고요. 어떤 식으로 발생이 되는지 봅시다. 다트는 두 개, 아, 이런 식으로 공격이 되고, 근데 일단 하나가 통과하고 있는데 다음 웨이브 일찍 부르기. 아, 오십 골드 추가. 여기서 일단 공격이 되고 있고, 여기서 방향을 바꿀 수가 있네요. 스파이크 트랩을 만들어주고 이쪽 방향으로 급하게 뒤쪽을 해봤는데, 이렇게 다음 것도 빠르게 불러주고 오십 골드를 추가해서 불러봅시다. 피해 클릭하면 경로를 보여주고 이런 식으로 dart trap, 아, 이게 정보가 나오네요. dart trap은 피해가 삼이고, 뭐 얘네는 얘네도 피해가 이.
일단 돈이 모였으니 이거를 이런 이쪽으로 또 추가를 해줍시다. 눌러주고 오십 골드 추가. 그리고 일단 계속 공격이 되고 있는 상태고, 스파이크 트랩을 여기다가 하나 더 설치해 볼까요? 그 다음에 여기 나오면 바로 오십 골드를 추가 획득해 봅시다. 바로 내 다음 웨이브, 하나의 스테이지에서 모든 웨이브를 빨리 부름. 바로 업적 하나 추가가 됐고요. 일단 가만히 냅둬도 되지 않을까 싶은데 일단 계속 지켜보도록 합시다. 아, 이쪽에, 이쪽에서도 그렇다면 음, 다트 트랩을 이쪽 방향으로, 아, 이렇게 되네요. 그러면 여기다가 그냥 스파이크 트랩을 설치해서 빨리 마무리를 해 줍시다. 자, 경험치를 받는데 어디에 쓰이는지는 아직 모르겠고, 일단 새로운 룬 P 룬이 어떻게 쓰이는지도 이제 곧 알 수 있겠죠. 자, 레벨업 trap 슬롯이 하나 새로 생겼고, 보너스 보석, 보너스 골드, 오케이. 업그레이드 가능을 눌러보라는 거겠죠? 일단 두 군데로 일단 갈 수 있고, 자, trap mastery, 보석을 사용하면 트랙을 업그레이드 할 수 있습니다. 보석은 레벨업을 하거나 보석 보상이 있는 스테이지를 클리어하여 얻습니다. 업그레이드 배정은 언제든지 리셋, 아, 언제든지 리셋이 가능한 건 좋은데요. 트랩 레벨이 오를 넘으면 게임 내에서 업그레이드를 할 수 있게 된다. 어, 그렇군요. 자, 그럼 일단 어떤 거부터 한번 업그레이드를 해볼까요? 던전은 뭐지? 아, 보석을 써서 생명력이나 골드를, 시작 골드를 추가시킬 수 있고, 일단 데미지를 좀 올릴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은데, 어, 일단 스파이크 트랩이랑 이거랑 쿨 타임 감소가 좀 된 것 같고, 음, 일단 하나씩 더 올려봅시다. 아, 두 개를 썼어야 되네요. 오케이, 그 다음에 이렇게 해주고 둘 중에 한 군데를 선택해보면 될 것 같은데, 일단은 아, 맵이 이렇게 움직여지네요. zoom, zoom in out 가능하고, 일단 교차로부터 한번 가보도록 합시다. 생명 한 개로 시작.
오케이, 자, 바로 갑시다. 바위덩이. 바위덩이를 누르면 앞으로 굴러가면서, 아, 일단 푸시 트랩. 강한 힘으로 유닛을 밀어낸다. 어, 오케이. 이걸 추가해 주고요. 일단 여기서 나오고 그 외에는 딱히 없는 것 같으니 일단, 일단 무조건 여기를 통과해야 되니 여기다가 스파이크를 해주고, 이쪽에서는 음, 일단 푸시 트랩을 쪽으로 밀어내면 어떨까도 싶은데 이게 최대한 효율적으로 놓으려면 음, 푸시 트랩을 밑으로 놓은 다음에 스파이크를 여기다 놓고 그 다음에 다트를 이쪽으로 이렇게 한번 시작해 봅시다. 일단 굴리는 돌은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여기까지 있고 이런 식으로 일단 가봅시다. 이걸 누르면 속도가 빨라지는 거겠죠. 일단은 상황을 파악을 해야 되니, 어, 일단 하나 통과했어요. 하나가 통과를 했는데 안돼. 일단 목숨은 하나 가겠네요. 아직 추가로 얻지는 못했는데 이쪽으로 여기서 들어온 적들을 일단 이런 식으로 공격을 해줄 수 있도록 조금 속도를 올려서 마무리를 해주도록 하고요. This is Sparta. 유닛을 낭떠러지로 밀어 죽였다. 이쪽으로 밀어졌나 싶기도 하고요. 그러면 이걸 이쪽으로 또 공격할 수 있도록 몰아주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일단은 계속 이쪽으로 계속 나오고 있고요. 속도 다시 올려서 일단 더 나오는 것을 봐줍시다. 음, 추가를 더 할 수 있게 되는데 이쪽으로도 하나 놓을까요? 왠지 이쪽에서 나오는 애들이 생길 것 같으니 일단 좀 더 속도를 올려보고요. 스파이크 트랩도 여기에 추가해주고요. 일단 현재까지 아까 초반에 한 명 통과시킨 거 외에는 뭐 그럭저럭 잘 되고 있는 것 같고요. 아직은 이 구간에서 다 잡아주고 있는 모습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네, 또 추가 골드를 해주고 스파이크 트랩을 여기 정도에 하나 또 추가를 해봅시다. 일단은 현재까지는 괜찮은 것 같고요. 잘 잡히고 있는 상황. 아직까지는 괜찮아 보이고요. 스파이크 트랩을 하나 더 추가해 봅시다. 아직까지는 괜찮아 보이죠? 잘 잡아주고 있고요. 네, 골드 추가. 그 다음에 위로 쏘는 거 하나 추가해주고 스파이크 트랩을 음, 일단 쪽으로 빠져나가는 애는 아직 없긴 한데 일단 계속 둬보도록 하죠. 아직까진 순조로운 것 같고요. 일단 한번 두고 봅시다. 현재까지 큰 문제는 없어 보이니 일단은 다 처리가 잘 되고 있, 있습니다. 일단 애들이 좀 몰려오고 있는데 그래도 별 문제 없이 해결이 되고 있는 것 같고요. 혹시 모르니까 스파이크 추가, 그리고 또 올려주고요. 여기다 그냥 하나 더 추가를 해주죠. 하는 김에 그냥 마구마구 스파이크를 밟고 가도록. 아직 보험은 안 들어도 될 것 같고, 자, 마지막 웨이브 꾸준히 잘 잡히고 있어요. 어, 스파이크를 혹시 모르니까 이제 보험을 들 때가 된 것 같죠? 그 다음에 이렇게 이 정도면 괜찮지 싶은데 일단 원래 속도로 마지막을 지켜보도록 합시다. 돌도 아직 있어요. 돈도 좀 남았고요. 일단 완벽하게 잡질 못했어요. 초반에 한 마리가 빠져나가는 바람에. 그래도 아, 푸시 트랩을 얻었고 그래도 세 개를 얻었네요. 보석을. 보너스 보석 됐고, 오케이. 그러면 어, 레벨업해서 보석을 추가로 받을 수 있는 것 같고요. 어, 레벨업 또 했어요. 일단, 일단 이 상태로 갈고리를 한번 가보도록 하, 합시다. 자, 바리케이드. 아, 길을 막을 수 있는 벽. 하지만 바리케이드를 부술 수도 있는 것 같고요. 어디 보자. 일단 출발은 여기서만 하는 것 같은데 일단은 가지 못하도록 여기를 일단 하나 막아줘야겠죠. 이렇게 하면 일단 여기로 돌아 들어가고 여기 막아주고 이런 식으로 하면 음, 이 정도만 해줘도 일단 길이 꽤 멀리 돌아가게 만들었으니 일단 여기쯤에서 이쪽 방향으로 가게 해주고 스파이크 트랩, 그리고 스파이크 트랩 하나 더. 일단 이렇게 시작해보도록 합시다. 이쪽을 부수는 적은 나중에 생각해보고 일단은 이쪽을 해결하도록 합시다. 아마 이거는 초반 레벨이라 부수는 적은 안 나올 것 같기도 하고 잘 모르겠네요. 일단은 이 상태로 가보도록 합시다. 큰 문제는 없을 것 같아 보이는데 어떻게 될지 모르니 일단 지켜봅시다. 일단 아직 골드가 부족해요. 스파이크 트랩 하나 추가. 그리고 이쪽에서 또 추가 공격 다트로. 또 세 번째 웨이브도 거의 다 왔죠. 바로 오십 골드 추가해주고, 그 다음에 푸시를 이쪽으로 스파이크 트랩 하나 추가해주고요. 그리고 다트를 이쪽 방향으로 오십 골드 추가. 이렇게 해주면서 일단, 그리고 여기서도, 아이고 잠깐만, 아 하나 들어갔네요. 이번에도 일단 하나가 통과를 했는데 일단 바로 추가를 해주고 골드를 육즙이 흐르는 <laughs> 연속 처치 이렇게 함으로써 일단 시간을 벌어줄 수 있고요. 스파이크 추가. 이 정도만 해줘도 괜찮아 보이는 상황이. 어, 달리기 빠른 애들 생겼어요. 추가를 해봅시다. 이렇게.
큰 문제는 없었네요. 빠른 만큼, 보통 빠른 적들은 속도가 빠른 만큼 체력이 적은 경우가 많으니 되게 효과적으로 지금 발생이 되고 있는 상황인 것 같고요. 자, 어, 갑자기 몰려와요. 일단 일반 속도로 보고 대처를 해야 되면 해야, 해봅시다. 일단 이 구간에서 지금 잘 되고 있고요. 현재까지는. 다시 속도를 올려봅시다. 어, 순식간에 몰려오는데 이제 음, 초반에 좀 더 깔아주면 좋을 것 같고, 음, 저를 효율적으로 추가하려면 이쪽에 약간 보험식으로 하나 만들어 놓고 속도를 올려봅시다. 자, 들어오세요. 우리의 함정에 여기 하나 추가. 마무리가 될 수 있을지. 저 풍선은 뭐죠? <laughs> 풍선은 뭔지 모르겠어. 어, 되게 탱키해요. 상당히 탱키한데 혹시 모르니까 추가해줘서 깔끔하게 마무리를 합시다. 일단 여기까지는 성공. 바리케이드를 영구로 얻었고요. 그건 좋네요. 레벨업을 함으로써, 아, 여긴 이중 슬릿 두 갈래로 나뉘는 것 같고, 보석 광산, 길 잃은 귀족. 자, 이렇게 일단 던전 워페어 일단 찍먹을 먼저 해봤는데, 앞으로 더욱더 나가면서 더욱더 재미를 찾아갈 수 있고, 새로운 이제 업그레이드들과 새로운, 어, 디펜스 타워들이나 트랩들을 이용해서 계속 이어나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현재까지는 꽤 깔끔한 그런 느낌이 아닌가 싶은데 일단 더 해봐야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Kicnus였습니다. 다음에 봅시다.